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다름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힐스테이트레이크 송도 4차입니다. 지금 이제부터 입주가 개시된 집으로 지금은 임대 및 매매 물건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408동의 2호 라인 30층 이상의 view를 보고 계십니다. 같이 한번 둘러보면서 얘기 나누겠습니다. 여기 408동은 실내 4차 가장 남쪽에 있는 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쪽에 407동 그리고 지금 408동이 제일 밑에 있고 407, 8동에서는 저 앞에 해바다오션이 바로 보입니다. 지금 날씨가 좀 안 좋아가지고 바다가 좀 흐리게 보이는데 이렇게 해서 막히지 않은 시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초등학교가 지금 있고 뒤로 중학교가 지어질 예정입니다. 우측으로 써 있는 건물은 크리스탈 오션자이의 이제 건물이고요. 그 왼쪽 단지로는 송도 자이더스가 있습니다. 밑으로는 앞으로는 공원이 조성될 예정이라서 더 좋아질 것 같고요. 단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408동의 2호 라인은 이와 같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84C 타입 양창으로 된 구조라서 이쪽을 보겠습니다. 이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창이 돼 있고 앞에 단지가 이렇게 길게 쭉 돼 있는 실내 4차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층수가 30층 이상이어서 좋은 시야를 갖고 있고요. 실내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주방하고 거실은 이렇게 연결돼 있어서 넓은 개방감을 보여줄 수 있고요. 이건 커튼으로 된 <clears throat> 외부의 <clears throat> 그런 모습 때문에 이렇게 창대석이라서 이렇게 있어서 좀 앉아서 쉴 수도 있는 그런 장점도 있는 타입입니다. 그런 동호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을 보실 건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기본 주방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H키친이라는 옵션이 들어가는 데는 이 앞에 부분에 이제 긴 아일랜드가 더 식탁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밑으로 이제 다리도 넣고 식탁 겸용을 쓰실 수도 있으실 것 같긴 한데 나중에 차후 그런 집을 보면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방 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작지 않은 크기고 안방 발코니가 있고요. 연신 대피실이 있고 위에는 이제 빨래 건조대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제 화장대, 드레스룸, 안방 욕실이 있는데요. 드레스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작지 않은 크기에 적당한 크기로 되어 있고, 화장대는 이렇게, 안방 욕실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바로 우측으로는 다용도실 세탁기 공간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조 개수대가 있고요. 음식물 투입구가 있어서 음식물은 열로 통해서 이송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이고요. 84C 타입의 또 하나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요렇게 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알파룸이라고 표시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런 공간이 있어서 뭘 보관한다든지 취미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기는 가로 한 1m 조금 남짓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방이고요. 붙박이장이 있는 방입니다. 단지 view는 이렇게 보실 수 있고, 붙박이장 안에 구성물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은 욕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 전실이고요. 현관 창고는 이렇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